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설대디 아빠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예고한 바와 같이 Super Fly Guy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Super Fly Guy라는 제목입니다. 슈퍼맨과 같은 맹활약을 할 것 같은 오늘 책 내용입니다. 첫 페이지, 항상 나오는 페이지죠. A boy had a pet fly. 한 소년이 애완용 파리를 가지고 있었다. The fly was named Fly Guy. 그 파리 이름은 Fly Guy라고 이름이 지어졌다. Fly Guy could say the boy's name. Fly Guy는 소년의 이름을 말할 수 있었다. 어떻게 해요? Buzz, Buzz. 소년 이름 버즈죠. Chapter 1. One day, Fly Guy went to school with Buzz. 어느 날, Fly Guy는 버즈와 함께 학교에 갔습니다. 차를 타고 학교로 같이 가고 있는 장면입니다. Fly Guy learned about reading and phonics. Fly Guy는 읽기와 발음하기, phonics를 배웠어요. 이렇게 배우고 있죠. Does, fuzz, was. Does, fuzz, was. 글을 읽을 수 있다고 생각이 드네요. He learned about art. 그는 미술도 배웠어요. 다양한 학습을 버즈와 함께 배우고 있습니다. Then it was lunchtime. 그리고 나서 점심시간이 되었어요. Fly Guy loved the lunchroom. Fly Guy는 그 점심 먹는 식당, lunchroom이죠. 식당을 아주 좋아했어요. He loved the dirty dishes. 그는 더러워진 접시들, 그렇죠? 설거지거리들을 말하는 거겠죠? 좋아했어요. 이는 찌꺼기가, 음식물 찌꺼기가 이렇게 있는 이런 것들을 파리가 좋아하죠. 날아가서 이번에 어디 갔나요? He loved the smelly mop. 그는 냄새나는, smelly, 냄새나는 이 밀대걸레, 이걸 mop이라고 합니다. 길쭉한 밀대걸레를 mop이라고 합니다. 밀대걸레를 좋아했어요. 음식물 찌꺼기가 많이 묻어 있네요.
파리는 예, 더러운 거를 좋아합니다. He loved the garbage cans. 그는 또 뭘 좋아해요? 예, 쓰레기통, garbage can. 쓰레기통을 아주 좋아해요. Fly Guy met the lunch lady. Fly Guy는 예, 점심 아주머니, 점심 lady, 그죠? 이건 점심을 식당에 있는 아주머니를 말하는 거겠죠? 예, 아주머니를 만났어요. Her name was Rose. 그녀 이름은 Rose였어요. Rose. 예, Rose 아줌마가 만났고요. No flies, no flies in the lunchroom, Rose said. 로즈 아주머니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점심 식당에는, 점심 먹는 식당에는 파리는 안 돼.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Fly Guy said. Fly Guy는 또, 예. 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Rose. 예, 이름표를 보면서, 아주머니 이름표를 보면서 Rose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랬더만 아주머니가 깜짝 놀라면서 이렇게 다시 얘기를 합니다. This fly is smart, said Rose. 로즈 아주머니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 파리는 똑똑하구나. He knows my name. 그는 내 이름을 알고 있어. 이름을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죠? 예, 아주 똑똑한 예, fly guy를 아주머니가 만났습니다. He fed Fly Guy chicken bones and fish heads in sour milk. 그녀는 예, 그래서 Fly Guy에게 chicken bone, 예, 그 닭뼈죠. 예, 닭뼈와 그리고 예, fish heads, 생선 머리를 갖다가 예, 줬어요. 먹였어요. 어떻게 돼가 있는? In sour milk. 신 우유죠. 예, 우유가 신 우유 속에 이렇게 닭뼈랑 생선머리가 이렇게 있는 예, 만찬을 갖다가 먹였어요. 예, Fly Guy was happy. 그래서 Fly Guy는 행복했답니다. Chapter 2. Rose's boss was not happy. 로즈의 사장님, 사장님은 여기서 학교니까 교장 선생님을 말하겠죠. 교장 선생님은 행복하지 못했답니다. 예. 왜 행복하지 못했어? 이 파리 때문에 그렇겠죠? The children cannot eat in a room full of flies. 아이들은 파리로 가득한 방에서 음식을 먹을 수 없어.
He said, 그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You are fired. 당신은 해고야. 자, 눈물을 흘리면서 자, 아주머니가 해고당하는 장면입니다. Rose was sad. 로즈는 슬펐어요. Fly Guy was sad. Fly Guy도 슬펐답니다. 예. Buzz and the children were sad. 버즈와 다른 친구들도 슬퍼했어요. Because Rose was a good cook. 왜냐하면 로즈는 훌륭한 good cook. Cook는 요리사를 말하는 거예요. 훌륭한 요리사였기 때문이에요. 네. Next day, Rose was gone. 다음 날 로즈는 떠났어요. 네. Miss Muzzle was the new lunch lady. 미스 머절 양이, 머절 양이라는 예, 그 사람이 새로운 예, 점심 식사 아주머니가 되었어요. 네. 미스 머절 양입니다. 예, 험상궂게 생겼네요. 예. 미리 파리채도 몇 개씩이나 가지고 있습니다. 예. 파리가 정말 싫은 모양입니다. She made a burnt peas and turnips. 그녀는 예, burnt, 타버린 peas, 완두콩들을 만들었고요. 그리고 타버린 turnips, turnips는 순무라고 그러는데요. 예, 무가 빨간색 불그스름한 저게 보라 색깔 빛이 나는 그런 무 있죠. 예, 그런 무를 순무라고 합니다. 예, 아무튼 예, 타버린 순무 요리를 만들었어요. No one in school ate lunch. 아무도, 학교에 있는 아무도 점심을 먹지 않았습니다. 예, 다 타버렸잖아요. 그죠? 에, 왜, 왜. 다 못 먹고 있네요. Not even Fly Guy. 심지어는 이 Fly Guy조차도 타버린 거를 먹지 않습니다. 파리가 온갖 걸 다 먹는데 파리도 못 먹을 정도로 탔단 말이에요. 그죠? Who ate almost anything? Who? 여기서 who는 이 Fly Guy를 말하는 겁니다. Fly Guy는 거의 모든 아무거나 잘 먹을 수 있었답니다. 예. 있었는데 이렇게 타버린 음식은 Fly Guy도 안 먹었다는 얘기예요. 예. 너무 자, everyone missed Rose. 모든 사람이 로즈 아주머니를 그리워했어요. Even the boss missed Rose. 예, 심지어는 우리 교장 선생님도 로즈를 그리워했답니다. 교장 선생님도 이 타버린 음식을 먹을 수가 있나요? 못 먹겠죠? 예, 슬퍼하는 장면이네요. 네. That night, Buzz made a plan. 그날 밤 버즈는 계획을 세웠어요.
자, 어떤 멋진 계획을 세웠을까요? Chapter 3. The next day, Fly Guy went to school again. 다음 날, Fly Guy는 학교에 다시 갔습니다. In the lunchroom, Fly Guy said, 그 점심 식당에서 Fly Guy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Miss Muzz! 예, 뭐 의미심장한 얼굴을 하면서 Miss Muzz라고 이렇게 도전적인, 도전하는 듯한, 결투를 신청하는 듯한, 예, 음성으로 Miss Muzz, 머즈 양 나와! 라는 뭐 어떤, 예, Miss Muzz라고 이름을 불렀습니다. 그래서 Miss Muzzle looked up. Miss Muzzle, 머즐 양은, 예, 위를 쳐다봤어요. Fly Guy pointed her on the nose. Fly Guy는 예, 그녀의 코를 꽝 돌진해가지고 뽀잉 들이받았어요. 예, 코랑, 예, Fly Guy가 부딪히는 장면이죠. 예, 왠지 슈퍼맨이 된 듯한, 예, 장면입니다. 자, 화가 나는, 예, 장면이죠. 예. Miss Muzzle cried. 울부짖으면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No flies in my lunchroom. 내 점심 식당에는 파리는 허용할 수 없어. 파리는 안 돼. 라고, 예, 화가 나 있습니다. She grabbed her swatter and swung. 그녀는 파리채를 잡고서는 휘둘렀어요. She missed. 그런데 그녀는 놓쳤죠? 예, 놓치는 장면입니다. 예, 숲인가요? 숲 냄비를 쾅 때리면서 숲이 엎질러지는 장면이고요. 자, she missed again. 또 쳤는데 놓쳤어요. 그죠? 식판이 막 무너지고 있습니다. She missed again. 또, 예, 후라이팬을, 예, 냄비를 하나 또 때렸는데, 예, 또 놓쳤죠? 예. She missed again. 예, 반찬 그릇을 후려쳤네요. 그죠? She missed again. 또 놓쳤습니다. 예. 버즈가 들고 있는 식판까지 내려쳤습니다. 예. 온 식당이 완전히 엉망이 되는 장면이 연출이 됐습니다. The boss was not happy. 교장 선생님은 행복하지 못했어요. 지난번하고 똑같죠. 로즈 아주머니처럼. The children cannot eat in this mess, he said. 아이들은 이 엉망진창 속에서 먹을 수 없어. 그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You are fired. 당신은 해고요.
자, 미스 머절이 해고당하는 당하는 장면이고요. 그 다음, 자, the next day, Rose was back. 다음 날, 로즈 아주머니가 돌아왔어요. You are super fly guy. 너는 정말로 super fly guy야. 초능력 super fly guy야. 로즈 아주머니를 사랑하는 예, 하트 뿅 하면서 로즈를 예, 불러오고 있습니다. 예, 그죠? 예. 서로 이제 행복해하는 장면입니다. Rose made a special garbage soup for Super Fly Guy. 로즈 아주머니는 Super Fly Guy를 위해서 예, 특별한 음식물 쓰레기 수프를, garbage soup이에요. 그죠? 쓰레기 수프를 만들었어요. 예, 남아있는 음식물 찌꺼기 가지고 수프를 만들어 주었답니다. Fly Guy was happy. 그래서 Fly Guy는 행복했어요. 예, 먹을 거 천지네요. 예. 자, 마지막 장면입니다. Everyone was happy. 모든 사람이 행복했답니다. 예, 심지어는 우리 교장 선생님도 행복해하는 표정이죠? 예. 자, 어때요? 자, 끝났습니다. 자, Fly Guy 얘기 어때요? 재밌었죠? 예. 자, 다음 시간에는 예, All by Myself 라는 예, 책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자, 이번에 새로운 시리즈로 책을 가져왔는데요. 예, 나 혼자 모두 라는, 혼자 스스로 모두라는 뭐 그런 뜻이 되겠네요. 자, 기대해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구독은 저에게 힘이 됩니다.